저는 사실 소위 요즘 교회라는 곳에서 불신앙이 발견된다는 사실을 굉장히 많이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저희 교회뿐만이 아니라 많은 믿는 자들을 보면서 이런 개념인 거죠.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십니까? 제가 이러면 다 아멘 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신 이 약속을 다 믿으십니까? 그럼 다 아멘 하죠. 그러나 속으로는요, 글쎄, 나에게도 이 약속이 유효한가? 그 약속들 말고 지금 내 삶의 문제들이나 해결해주고 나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면 그걸로 족할 것 같은데? 라고 생각하시는 성도님들과 하나님의 자녀들이 많더라는 거죠. 근데 결국 그거는요, 전 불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. 불신앙은 말씀이 자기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것이라는 마음이 참 많이 들어요. 그래서 믿는 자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우리가 성경을 보잖아요. 성경에서 하나님이, 예수님이 또 수많은 일들 가운데 이런 일들이 역사했어. 믿어요? 믿습니다. 이런 일이 있었죠. 저는 믿어요. 그럼 지금 이 일이 우리 성도님에게는 있으십니까? 라고 물으면, 글쎄요, 저는 그냥 제 하는 일이나 좀 잘 되고, 네, 좀 어려운 문제나 좀 잘 해결되면 그걸로 족합니다. 이런 형태의 신앙심을 가지신 분들이 참 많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저 자신을 보는 것 같았어요. 나도 결국은 불신앙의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닌가? 우리가 아주 절박하게 대답해야 하는 문제가 있죠. 신앙이 불신앙과는 어떻게 다른가? 그러니까 내가 불신앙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분도 없을 거예요. 교회 다니면서. 난 불신앙이야 라고 생각하는 분은 아마 한 분도 없을 거예요. 다 난 신앙이 있어라고 하겠죠. 그런데 다른 어떤 때에 적용되는 진리라면 왜 지금은 그 진리가 적용이 안 되는가? 이 문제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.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지금 왜 내 삶에서는 이 일이 안 일어나는가? 그거를 믿지 않고 그것이 일어난다라고 난 상상도 안, 이런 건 다 필요 없어요. 굉장히 이렇게 그런 예화일 수도 있지만, 예일 수도 있지만, 예수님이 앉은병자를 일으키셨어. 근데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삶 속에서 앉은병자가 일어나느냐라는 거죠. 성도님 삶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십니까? 옆에 있는 앉은뱅이가 일어나세요? 성경에서는 그랬대잖아요.
아닌가? 안 믿으세요? 저는 믿는데 일어났잖아요. 그럼 그때 역사했던 그 성령께서 지금은 왜 역사하지 않으시는가? 이 문제가 굉장히 저에게는 요즘 제가 고민하고 있는 가장 큰 이슈이기도 합니다. 아니, 왜 내가 믿는 하나님, 내가 섬기는 예수님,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성경에서 있는 그 하나님, 그 성령님, 그 예수님인데 왜 그때 모든 일어났던 그 진리들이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는 일어나고 있지 않는가에 대한 깊은 고민이 있고 그걸 향한 말씀에 대한 묵상을 늘 합니다. 그러면서 생각난 저의 대답이라고 할 수 있고 아직도 더 고민해보는 문제이긴 하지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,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방정식에 나를 빼고 그 중심에 하나님을 앉혀드리는 것, 그게 신앙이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여전히 신앙이라고 하는 그 명목하에 나라는 사람이 중심이 되고 내가 아직도 하나님을 위해 일하잖아요 라고 하는 핑계로 내가 요구하고 내가 욕망하는 어떤 것들을 얻으려고 하는 그것이 나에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 성경에서 그 시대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이루어지지 않는다 라고 하는 생각이, 그런 말씀의 그 울림이 요즘 저에게 굉장히 많이 울리고 있다라는 거죠.